냉장고 바꾸시려고요? 그렇다면 냉장고 시장의 선두주자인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를 추천합니다. 엘지가 만드는 가전 모두 다 인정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시간 내어 더 찾아보실 필요도 없이 제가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이십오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가전제품은 오만 원, 십만 원만 할인해도 완전 득템인데 무려 이십오만 원 넘게 할인한다니 이거 정말 역대급 아닌가요? 가전은 역시 엘지라는 찬사와 함께 지금 엄청난 속도로 재고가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어떻게 하지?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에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타이밍이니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 오브제 컬렉션 팔백칠십 리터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십육만 이천사백구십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이 삼만 팔천칠백이십 원, 마지막으로 카드 즉시 할인을 사만 구천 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서 무려 백육십오만 구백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구십만 원이 넘는 LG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를 백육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꿀정보, 무려 이십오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가격이 오르기 전에 다른 사람보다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미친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 디오스 오브제 냉장고는 어떤 제품일까요? 가장 먼저 우리 가족 사용 패턴에 맞춰 알아서 생각하고 움직이는 인공지능 냉기 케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똑똑한 냉기 케어로 식재료의 신선함 유지는 물론 내부 위생과 효율적인 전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식재료 보관을 더 자유롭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실용적으로 수납 공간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반 아래 또는 야채실 상단에는 신선 플러스 트레이도 부착되어 있어 냉장고 본연의 기능 외에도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제품입니다. 사용이 편리한 상냉장 하냉동 타입으로 자주 사용하는 냉장실은 위로 올려 허리를 숙일 필요 없이 편리하고 보관 위주의 냉동실은 아래로 내려 육류, 생선 종류별로 나눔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의 장점은 오토 클로징을 탑재하고 있어 살짝만 밀어도 부드럽게 닫히는 소프트 댐퍼를 사용해 냉기를 지키는 것은 물론 소음과 충격도 줄여줍니다. 무엇보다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소재부터 컬러까지 자유롭게 조합해 나만의 인테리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가전시장의 최강자인 LG 디오스 냉장고를 최고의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LG 디오스 냉장고는 베스트 인기 상품으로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